나이가 딱 거의 세 바퀴째 조금 가서 딱 한 시간 운동한 셈이네. 세 바퀴가 딱 한 시간 운동되는 거네. <coughs> 아이고. 그럼 한 여섯 바퀴 돌면 두 시간 되고, 아홉 바퀴 되면 세 시간, <laughs> 열 바퀴면 이제 네 시간 반, 세 시간 반 되는 건가? 와, 힘들어 죽겠네. 세 바퀴 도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. 너무 힘듭니다. <coughs> 기침이 슬슬 나오네. 목도, 목도 맥히고. <coughs> 아까 화장실도 갔는데 또 오줌 내렸네. 아이고, 운동하다 하도 목이 막히게 계속 물만 마시다 보니까 또 물이 소-, 물만 마시다 보니까 자꾸 소변 내려면 화장실 막 들락날락 하네요. 아, 너무 힘들어. 세 바퀴 돌았습니다. 아, 힘들어. 세 바퀴 돌았습니다. 아, 너무 힘드네요. 진짜 한참 생선 나눠주시더만은 예배를 너 때문에 살아. 이제 예배 시간에 들어가셨나 보다. 생수 다 나눠주시고.
조금만 다리가 아프니까 좀 쉴게요. 아우, 너무 힘들어. 겨우 세 바퀴 돌았는데도 힘드네요. 다리가 아프네요. 아이고, 대다. 아이고, 아이고, 다리야.